무시하게 오셨다고 그랬는데 8천여 명이 올해 올 대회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말 전국 각지에서 또 세계 각국에서.
안녕하세요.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복입니다. 오늘 10월 7일 토요일인데요. 저는 화성시에 있는 종합경기장에 화성효마라톤 하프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10월 7일 하프 마라톤 대회는 10월 29일 춘천 마라톤 대회 42.195km를 달리기 위한 마지막 장거리 훈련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 오늘 3주 전에 30km에서 35km 정도 장거리 주를 연습을 하고 와야 되는데 혼자 달리기 뭐하고 오늘 화성효마라톤 하프 대회에 참가하면서 장거리 훈련을 대체하고자 합니다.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고 계시는데 지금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안에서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지금 운동장 안에서는 이제 행사가 진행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패장장 동탄 민주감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진 공연 펼쳐질 거니까요.
화성 쇼마라톤에서는 경품 추첨이 있는데 1등이 마티즈 모닝이라고 합니다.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모닝. 그래서 지금 여기 경품함에 경품권을 넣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1등이 모닝이고요. 자, 여기 저도 1388번 추첨함에라 넣습니다. 지금은 운동장 안에서는 지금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혹시 꽃다발 가지고 오신 분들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은 8시 36분이고요. 지금 9시에 출발하기 전에 기본적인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무대 위에서는
네, 꽃 전달하시고 기념사진 찍은 후에 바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우리 화성시에서 개최하는 제24회 화성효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주신 마라톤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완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동 경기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께서 5km, 10km, 하프 경기에 신청해 주셨습니다. 모든 참가하신 분들 자기 레이스 잘 지키셔서 완주하셔서 완주하는 기쁨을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경인일보사 배상록 대표이사 사장님께서 키 전달을 또 해주시겠습니다. 아, 지금 경품함.
지금 모닝 경품을 추첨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뒤늦게 응모함을 넣는 분들이 지금 갑자기 또 많아졌네요.
자, 네, 여기 나오신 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나오지 마세요. 더 이상 나오지 마시고요.
저러면 앞에서 든 사람들이 전부 다 밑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역시 뉴모닝 여러분의 행운권 경품함. 자, 이제 끝입니다. 자, 끝입니다. 오늘 마감입니다. 마감. 시장님 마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세 번을 뽑았는데도 여기 안 계시다. 그럼 제가 차가 없어요. 제가 갖겠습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반드시 한 번 내지 두 번에 반드시 당첨자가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번호 좋습니다. 발표할까요? 3300번!
모닝 하나 날라갔네.
3300번! 저 뒤에 계시네요. 야, 이거 한 번에 내버리시네, 이거.
오!
3300번. 아, 이 번호하고 이거하고 같은 건가요? 네.
네, 우리 정명근 시장님께서 3,300번을 뽑으셨네요. 대신에 5,588번을 뽑았어야 되는 건데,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이 키는 배상록 경인일보사 대표이사 사장님께서 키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뉴모닝 그 외에도 노트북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행사 후에 계속해서 회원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개회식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이후에는 배동성 씨와 함께 멋진 진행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영화배우 이원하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계속.
9시에 해야 되는데 오늘 작년에 비해서 어마무지하게 <laughs> 많이 오셔서 지금 차가 계속 밀려 들어와서 주로가 지금 막혀 있어요. 주로 다 열린 상태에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장
따로 하지 않고 저희 음악에 맞춰서 바로 해볼 테니 옆에 있는 치어리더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그 자리에서 걷다가 자, 오른쪽으로 가면서 어깨를 두 번씩 올려주세요. 왼쪽 자, 크게 이번엔 작게 크게. 자, 이번에는 무릎 박수 구리 구리 으이짜. 들어볼게요. 제가 화성 마라톤.
자, 하프는 출발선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8시 56분에 하프 코스가 출발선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밖에 들어오는 차들이 많이 밀려가지고 주로가 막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가 완전히 풀리면은 출발한다고 하는데 정시에 출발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프 코스는 출발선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못 찾으면은 뭐 아까 우리 있던데.
자, 위로 박수, 머리로 박수. 자, 이번에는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동그라미 그리고 세훈아! 세훈아! 자, 여러분 몸 좀 풀리고 계시나요? 아직 안 풀리신 것 같은데요? 풀리고 계신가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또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번에 숨 들이마시시고 후. 한 번 더 들이마시시고 후. 길게 쭉쭉쭉쭉 내리고. 자, 이제 몸이 풀린.
10km 선두세요. 하프 뒤로 정렬. 하프 뒤로 정렬. 5km 커플런, 5km 가족런 손 들어주세요. 5km 대기. 5km는 대기. 자, 오늘 마라톤을 빛내주시고 귀한 걸음 해주신 스타트 버튼을 누르실 내빈 여러분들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지금 출발 코스 주로에 아직도 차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이 차가 조금 정리가 되는 대로 바로 하프 선수들 출발할 텐데요. 오늘 날씨가 화성시의회 김경희 의장님 소개합니다. 우리 국민 마라토너 황영조님, 우리 임춘호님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치지 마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마라톤 하면은 또 우리 황영조와 마라톤 아니겠습니까? 우리 선수들 어떻게 하면 잘 뛰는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페이스 잘 유지하시면서 오늘 즐거운 레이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주로. 자, 그리고 앞에 단 한 분도 계시면 안 되고요. 카메라 우리 기자 선생님께서도 사진 찍고 얼른 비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